할아버지, 저예요. 천구백오십이 년 겨울 청천강에서 구해주신 그 아이. 순자예요. 구십오 세 미국 참전용사의 흐릿한 눈동자가 순간 맑아졌습니다. 칠십 년 만의 재회, 그리고 마지막 인사. 이천이십사 년 시월 미국 오하이오주 콜럼버스의 한 요양원. 윌리엄 잭 밀러, 구십오 세의 한국전 참전용사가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습니다. 알츠하이머 삼 기. 이제는 자신의 딸도 알아보지 못하는 날이 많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십일월 이십팔 일 한국 평안북도 청천강 인근. 당시 이십삼 세였던 잭 밀러 하사는 미 제이보병사단 소속으로 중공군과 치열한 전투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영하 삼십 도를 오르내리는 혹독한 추위. 그날도 후퇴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철수 트럭에 몸을 싣고 청천강을 건너던 중 잭은 강가에서 무언가를 보았습니다. 폭격으로 무너진 다리 밑 얼어붙은 강가에 쓰러져 있는 작은 형체. 다섯 살쯤 되어 보이는 한국 소녀였죠. 멈춰. 잠깐만 멈춰. 잭은 트럭에서 뛰어내렸습니다. 볼이 동상으로 새까맣게 변한 아이 숨은 붙어 있지만 의식은 없었습니다. 잭은 자신의 방한복을 벗어 아이를 감쌌습니다. 그리고 품에 꼭 안았죠. 체온을 나누며 이십 킬로미터를 후퇴했습니다. 부대가 안전지대에 도착했을 때 기적적으로 아이는 의식을 되찾았습니다. 엄마. 떨리는 목소리로 아이가 말했습니다. 순자, 김순자. 잭은 아이를 유엔군 관할 고아원으로 데려갔습니다. 헤어지기 전 잭은 자신의 군번줄을 아이의 목에 걸어주었습니다. 이걸 가지고 있으면 언젠가 다시 만날 수 있을 거야. 전쟁이 끝나고 잭은 미국으로 돌아갔습니다. 한편 순자는 고아원에서 자라 초등학교 선생님이 되었습니다. 평생 목에 건 군번줄을 부적처럼 간직하며 살았습니다. 이천십구 년 순자의 손자가 군번줄의 번호를 인터넷에 검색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죠. 미국 보훈처 데이터베이스에 잭 밀러라는 이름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순자는 큰 결심을 했습니다. 팔십 세의 나이에 생애 첫 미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죠. 가족들이 모두 따라 나섰습니다. 열네 시간의 비행 끝에 도착한 오하이오 요양원 삼백사 호. 문이 열리고 휠체어에 앉은 백발의 노인이 보였습니다. 할아버지. 순자가 다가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리고 목에 걸고 있던 군번줄을 꺼내 보여주었죠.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잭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순자, 살아있구나. 약속 지켰구나. 순간 병실에 있던 모든 사람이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치매로 모든 것을 잊었어도 칠십 년 전 구한 한국 소녀만은 기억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다음 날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평소 식사를 거부하던 잭이 순자가 떠먹여주는 죽을 다 먹은 것입니다. 순자는 일주일간 매일 요양원을 찾았습니다. 한국에서 가져온 김치를 먹여보기도 하고 한국 동요를 불러주기도 했습니다. 이별의 날 순자는 작은 선물을 꺼냈습니다. 손수 만든 한복 인형이었죠. 할아버지, 이거 제 모습이에요. 할아버지가 구해준 다섯 살 순자요. 잭은 인형을 품에 꼭 안았습니다. Thank you for living well, 순자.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팔 일 잭이 평화롭게 눈을 감았습니다. 마지막까지 한복 인형을 안고 있었습니다. 장례식은 미국 국립묘지에서 국가유공자 예우로 치러졌습니다. 태극기와 성조기가 나란히 잭의 관을 덮었습니다. 현재 순자 할머니는 한국전 참전용사 후손들을 위한 장학재단을 만들어 활동하고 있습니다. 재단 이름은 잭밀러 희망재단. 전쟁은 많은 것을 파괴하지만 인간의 선한 마음까지 파괴하지는 못합니다. 칠십 년 전 영하 삼십 도의 전장에서 피어난 작은 인류애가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